샬롬 안정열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통독 160일 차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11기상 15장에서 16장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1기상 15장입니다. 느바세 아들 여러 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암미 유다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린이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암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햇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로보암과 여러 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암과 여러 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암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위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여러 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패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러살랐으나 다만 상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하사 사이에 일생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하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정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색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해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베나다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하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하며 베나다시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업들을 치되 이온과 단과 아벨 벤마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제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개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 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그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이사갈족 속아히야의 아들 바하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쁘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쁘돈을 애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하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러 함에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이야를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러 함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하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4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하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그죄 중에 행하였더라. 열왕기상 16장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예우에게 임하여 바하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건을 내가 여러보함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하사와 내 집을 쓸어버려 내 집이 느밧의 아들 여러보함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하사에게 속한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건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디르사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아들 선견자 예후에게도 임하사 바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러 보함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음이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유다의 아사 왕제 26년에 바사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니라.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왕국 맡은 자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에 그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 시무리가 왕을 모반하여 시무리가 들어가서 그를 쳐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의 아사 왕제 27년이라. 시무리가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바사의 온 집안 사람들을 죽이되 남자는 그의 친족이든지 그의 친구든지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견자 예우를 통하여 바사를 꾸짖어 하신 여와의 호 말씀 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와를 호 노하시게 하였더라 엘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의 아사왕 제27년에 시무리가 디르사에서 7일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쁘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의 시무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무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음해 오무리가 이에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기쁘도 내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애워쌌더라 시무리가 성읍이 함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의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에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러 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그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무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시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오늘의 말씀에는 유다 왕 아비암과 아사의 이야기, 이스라엘 왕 나답, 바사, 엘라, 시무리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왕들입니다. 남유다의 왕 아비암은 르호보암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이스라엘의 왕 나답 바사 엘라 시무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게다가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죽고 죽이며 왕위를 가지려고 싸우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의 모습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한 것입니다. 오늘 소개된 왕들 중에는 유다 왕 아사만이 다윗의 길로 행하였으나 그도 마지막은 아쉬운 왕이었습니다. 아사는 나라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없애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국가를 새롭게 하고자 노력하였던 왕입니다. 그러나 그가 36년째 다스릴 때에 북이스라엘 바하사가 남유다를 치러 올라옵니다. 그러자 아사는 아람왕 베나다세계 여와의 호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서 취한 좋은 것들을 바치면서 북이스라엘을 대신 쳐달라고 부탁합니다. 이때 선견자 하나니가 아사왕의 잘못을 꾸짖자 화를 내며 하나니를 옥에 가두기까지 합니다. 이 내용은 역대하에서 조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아사는 말년에 발에 병이 들어서 인생을 마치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안타까운 내용들을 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들이라고는 보기 어려운 모습이 대부분입니다. 다위처럼 겸손함도 없고 초기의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지혜를 구하는 모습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모습만을 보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제 계속해서 안타까운 역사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안타까운 역사를 우리는 반면교사 삼아 우리 삶의 역사를 하나님과 함께 아름답게 만들어가기를 결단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오늘은 우리 각자가 스스로를 돌아보며 내 삶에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것이 있는지 점검하고 바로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읽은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가운데 승리하는 하루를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